자, 무슨 내용인지. 자, How do hostage feel? 이 hostage 단어가 어떤 느낌이 와?
음, 약간 사람인데 범죄를
어, 사람인데. 범죄를 저질렀을까? 지금 범인에게 잡혔을까?
잡힌?
그렇지, 그런 거야. 자, 여기 보면 background knowledge가 있거든? 이 책을 읽기 전에, 이 글을 읽기 전에 이걸 알면 좋을 것 같아. 자, 사람들이 뭐를 경험한대? 엄청나게 많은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
스트레스 상황,
그치? 자, 그럼 그럴 때마다, 자, 이러한 상황들이, 자, 누구에게? 사람의 신체적이거나 정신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
사람이 신체적, 정신적인 건
자, 그래서 depending on the type of the situation, 상황의 종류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
자, 어떤 사람은 mental illness가 나오기도 해. 정신병. 자, 특별히 사실이야. 언제? 누군가가 뭘 경험했을 때? 삶의 위협을 느끼는 이벤트래. 뭐와 같은? 자동, 어, 교통사고나 kidnapping이 뭐야?
교통사고, 음,
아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Kidnapping 알아, 몰라? 아이가 어떻게 되는 것 같아? 아이가 어떤 상황이 가장 위험한 상황인 것 같아?
어,
유괴. 들어봤어?
아,
아, 아이가 냅 이렇게 탁 해서 아이를 착 낚아채는 거야. 그럼 아이 입장에서 어떻게 된 거야?
무서워.
어, 이상한 아저씨 잡혀간 거지. 그치? 혹은 또 뭐야?
참,
전쟁. 자, 그럼 이런 상황이 나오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시작할 때 신드롬이거든?
음, 안 들어봤어요.
신드롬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아, 그래? 무슨 무슨 신드롬, 무슨 무슨 신드롬 안 들어봤어? 아, 진짜? 공주병 이런 거 안 들어봤어?
네?
그러니까 그 어떤 증상이긴 한데 병은 아직 아니야. 근데 사회에 어떻게 만연하게 퍼져 있는 어떤 현상 같은 거 말하는 거거든? 이거 뭐라고 말해?
스톡홀름,
스톡홀롬 신드롬이라는 게 있대. 오케이? 자, 이것이 이름을 얻었어. 자, 뭐로부터? Incident가 뭐야? 자, accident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지.
네.
그치? 근데 이거는 incident도 사건이거든? 근데 얘는 우연, 둘 다 우연히 발생하기는 해.
아,
근데 얘는 거의 교통사고 같은 데 많이 쓰이는 거고. 얘는 그치? 이거 사건이야. 자, 근데 이게 어떻게 발생했지? 어디서 발생했어?
스톡홀름, 스웨덴, 칠십삼 년,
어디야? 스웨덴. 천구백칠십삼 년. 자, 네 명의 사람이 뭐가 됐어? 인질로 잡혔다는 거야, 은행에.
인질,
자, 이 사람이 잡았는데 이 사람이 뭐 한 사람이야?
죄수, 네.
죄수였다가 나왔지. 그치? 막 나왔어. 자, 근데 그의 친구 얘랑 함께, 그치? 자, 그가, 자, 인질을 붙잡고 있었어. 어디에서?
은행에서,
뱅크에서. 자, 며칠을 데리고 있었대? 야, 육 일, 육 일.
여, 일,
야, 육 일이면 거의 친구인데? <laughs> 친구? 그치? 자, 그러면 두 명의 이 범죄자들이 위협을 했지.
네, 죽이,
자, 뭘 위협했어? 아, 너 죽일 거야. 그리고 또한 뭘 보여줬어? 그들에게 약간 친절함도 보여줬대.
친절함.
아까 얘기했잖아. 야, 육 일 동안 데리고 있으면서. 그리고 인질은 이 사람들에게 나쁜 짓을 한 사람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데리고 있으면서 위협도 하지만, 어, 야, kindness도 줬다는데? 자, 그럼 육 일 후에 그들이 뭐로부터 풀려났어?
인지 풀려나
인질로부터 자유롭다는 건 살아나왔다는 얘기잖아. 그지? 자, 그럼 놀랍게도 이 인질들은 근데 협조를 하지?
않았어.
어, 뭐에 협조하지 않았어? 노력에. 자, 뭐 하는 노력이야? 그들을 구하려는 노력에.
구, 구하려는
그러면 그들은 심지어, 자, 뭐 하기 시작했어?
사,
폴리스를 뭐라고 생각해? 그들의 적.
적,
자, 그럼 봐봐. 인질이 있고 여기 criminal, 범인들이 있지?
어,
그치? 근데 범인들이 뭘 베풀었대?
친절.
친절. 그런 다음에 <laughs> 아, 그러니까 베풀고 보냈는데 야, 인질이 풀려나고 난 다음에 오히려 폴리스를 뭐라고 본다고?
얼마나 친절을 베풀었어요. 저
어, 이게 뭐지? 그치? 자, 그래서 그들은 seem to have formed, 형성된 것 같아. 자, 뭘 형, 뭐가 형성됐어?
좀 감정적인 연
emotional bond가 뭐야? 감정적인 연합. 누구랑? 범인이랑.
범죄자
<laughs> 그치? 갖고 자, 후에, 뭐 후에? 이렇게 구출되고 난 후에 그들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치?
구출된 후에 가지고
이러한 감정을 어떻게 했어?
가지고 있었어.
오, 가지고 있고. 스웨덴 사람 의사가, 이 아저씨가 이러한 조건에다가 뭘 붙였어? 이름을 붙여서 뭐라 그런다고?
스톡 스톡홀름 신드롬.
스톡홀롬 신드롬. 그러니까 나에게 유해를 가하거나 힘들게 한 사람은 오히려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물론 이제 이 사람이 잘해줬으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 어, 주영쌤한테 가면 돼. 그지? 자, 그래서 there are certain condition이 뭐야? 특정한 조건이 있어.
특정한 조건,
자, 이러한 또 이걸 일으키는, 그치? 막 야, 무조, 모든 인질이 다 이런 감정을 갖는 건 아니야. 자, 첫 번째. 자, 피해자가 뭘 느껴야 돼? 엄청나게 위협을 느껴야 돼, 삶에.
위협,
그리고 믿어야 돼. 뭐라고 느껴야 돼? 그들이 뭐 할 수 있다?
들이 죽,
죽을 수도 있다. 아, 이거는 모든 인질이 갖는 공통사항. 자, 두 번째. 자, captor가 뭐야? 이, 이, 이 범인, 너 잡은 사람들이 이 범, 이, 이, 이 피해자들한테 뭘 보여줘야 돼?
참, 참, 한 사람,
약간의.
친절함,
어, 약간의 친절을 보여줘야 된대. 예를 들면 음식도 주고, 그 다음에, 그치? 이렇게. 그러면은 이, 이 사람들 시작을 해. 뭐 하기 시작해? 어?
긍정적인 감정,
되게 나쁜 놈은 아닌가 봐. <laughs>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된대. 이 captor에 대해서. 자, 그러고 난 다음에 그들이 뭐 하기 시작을 해?
좀 행동하기 시작.
미, 어, 행동하기 시작해. 어떻게? In way to please their captor가 뭐야? 그들을 잡은 사람들에게 뭐야?
그 좋게
좋게 하려고 하는 방식. 그치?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자, 이 captor들은 자, 뭐 하기 시작해? 단지 한 사람이다.
한 사람
뭐 한 사람이야? 그들을 살게끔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살게 해준 도와준
그러니까 아, 내가 얘가 나를 살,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느낌을 갖게 한다는 거지. 너무 재밌지 않니?
그래서 스톡홀롬 신드롬이라고 하는 것은 발생하지는 않아. 모든 사람에게. 그건 그렇지. 인질 상황에서. 근데 자, 이것은 종종 발생하지.
발생.
자, 언제 발생해? 유괴.
유기계.
유괴.
유기대.
그치? 그리고 또 아이들을 뭐 할 때? Abuse가 뭐야? 어, 어떻게 abuse가 때리고 막 힘들게 하고 막 이런 게 이런 거야.
납치할 때. 아,
그치? 그 다음에 여성 뭐야? Battered 뭐야? 맞은 여성들. 그치? 그 다음에 뭐야? 전쟁에 있는 감, 감옥수들 한테 가끔 일어난대.
강제. 감 감옥수를.
자, 천구백구십일 년에 열한 살짜리 소녀 이름이 제이시 얘가 유괴 됐고, 그치?
됐어.
<gasps> 몇 년 걸렸다고? 십팔 년 동안 그 유괴범하고 같이 있었던 거야.
팔 년.
그럼 이때 얘가 뭘 느꼈다고? 본드, 가까운 거. 누구랑? Kidnapper랑. 그래서 그녀는 자, 뭘 하지 않았어? 도망가려고 하지 않았대. 야, 십팔 년 동안 있었잖아. 이거 되게 신기하네. 육 일 동안 잡혀 있었잖아. 자, 그럼 내용이 좀 이해가 됐니? 그치? 자, 그러면 네가 여기 이제 여기를 좀 풀기 전에 여기를 한번 풀어볼까?
네.
자, 이름을 따왔어. Bank robbery. 그치? 스톡홀름. 자, 얘는 hostage가 자, kidnapped, great threat. 자, 뭐가 먼저일 것 같아? 그들의 captor로부터 맨 처음에 뭘 느껴야 돼?
음, 그레이트.
그렇지. Great threat를 느꼈지. 그치? 자, 첫 번째 victim이 자, 아, 뭐지? 잠깐만.
큰 조건.
어, 조건. 그치? 자, 자, 첫 번째 뭘 느껴야 돼?
위협.
위협을 느껴야 되지? 그치?
생명.
생명의 위협을 느껴야 돼. 아, 이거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답이 아니다. 자, 생명의 위협을 느껴야 돼. 자, 뭘 느껴야 돼? A great threat. 그치? 자, 그 다음에. 근데 친절함이 뭘, 뭐 하게 하는 거야?
있게 조건.
아니지. 뭘 만들어?
감정.
감정적인 공감대를 만들어주지? 자, 그런데 victim이 뭐 하기 시작해?
느끼시.
이 사람들을 이제 기쁘게, 어, 그, 해줘야 되지.
좋게.
그치? 자, 그래서, 자, 여기 이제 여기 대부분 사람들은, 사람들 대부분이 이제 뭐야? 영향을 받지. 그치? 자, 누구?
유기된 유기된 사람.
이, 어, 여기 유기된 애들, 이런 애들. 그치? 자, 그러면 이제 뭐 남았니? 이 hostage에게 뭘 느끼는 거야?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게, 인질이 긍정적인 감정을 느낀다. 그들을 잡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게 바로 뭐다? 스톡홀름 신드롬이다. 야, 그럼 너 오늘 스톡홀름 신드롬 배웠네? 그지? 야, 이런 거는 지식이잖아? 알아두면 좋을까, 나쁠까?
좋아요.
그, 자, 가서 여기를 다 풀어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